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이번 역은 온수 성공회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7호선.
오늘 저희는 파자마 파티를 하러 네, 제가 왔어요.
저희 집에 왔어요. 장장 2시간을 걸쳐서.
아까 낮에 카페 유우린 갔다가 아무것도 안 먹고 <laughs>
근데 너무 힘드니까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프지 않아.
일단 너무 힘들어서 지금 조금 쉬다가 잠옷으로 갈아입을게요.
맞아요. 얌전하죠?
귀염둥이.
저희 집엔 정말 얌전하답니다.
우이. 돌팡이 여자야 남자야?
남자일걸?
남자? 어. 뽀뽀. 컨셉지를 위해.
야, 너도 가져오지 그랬어.
아, 그니까.
하고.
이렇게 너가 철저할 줄 몰랐어. <laughs> 적당히 자를게.
그 하얀 테두리 있잖아.
응.
블루에. 찍었어.
지금
응.
교민이는 침대예요.
로망 2층 침대랍니다.
처음 원주제 여기 누웠어.
<laughs> 민지야, 우리 밥 먹어야지.
<laughs> 맞아. 저희가 지금 아까 카페 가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교민이가 맛있는 감자 명란 볶음을 해준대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 먹고 셔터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보고 과자도 먹고 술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옷도 바꿔 입고 우리 할 게 너무 많아.
<laughs> 곰돌이도 만들 거예요.
맞아. 곰돌이는 제 채널에 올리겠어요. 성공하길 바래요. <laughs> 예.
타투 한번 보여주세요.
저요?
이게 제일 멋있지?
<gasps> 진짜 개쩐. 이거 리터치 한 거야?
아니, 이거 한 번만 했는데 약간 물 빠진 것도 예쁘게 빠졌어.
와, 쩐다. 또.
이쪽에 많아요. 귀여운 거. 털을 안 밀었는데?
<laughs> 상관없어.
<laughs> 적당히 적당히 뽀샤시하게 해주세요.
귀염.
귀엽지?
교민이가 저를 위해서 요리해준대요. 감자.
처음 해보는 요리예요.
저한테 실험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깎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냥 삶아서 하려고.
귀엽다.
귀여워? 네, 감자는 그냥 기다리면 돼요.
네.
삶아지면 다시 할게요.
네.
이불 이렇게. 영상 찍고 있니? <laughs>
확대해서 찍어. 감자만.
감자. 이거 계란 볶음밥도 준비하고 있다.
맛있게 안 하면 죽어. 지금 볶음밥만 찍고 있어, 볶음밥만.
좋아. 연두를 넣어볼게요.
연두 그거 비싼데.
큰맘 먹고 샀어요. 그냥 부담돼.
난 안 보고 있어. 카메라 보고 있어.
손 떨리는걸?
<laughs> 교만이의 머리핀.
누가 줬는지 참.
그리고 컨셉지를 위한 양갈래. <laughs>
그치?
교민이가 미쳤나봐요.
이랬는데 먹고 토하면 고기 때깔만 좋으면 어떡하지?
<laughs> 진짜 맛있겠죠? 아씨. 교민이가 해준 명란 감자볶음, 계란볶음밥, 김, 케첩. <laughs>
요리는 두 개밖에 없지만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고 교민이가 좀 이따 닭발을 시켜준대요. <laughs> 고마워.
맛있게 먹어.
우와, 구조선이 데리러 와. 옷 입고 가야지. 아, 깜빡했다.
맛있어요.
<laughs> 숟가락에 갇혔어요. <laughs> 꽤나 맛있었나 보지? 표정이 좋네.
저희는 저희가 계획한 촬영을 다 마치고, 다 마친 건 아니에요. 근데 중간까지 끝내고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아,
아, 힘들어.
그래도 라이브 방송 재밌었어. 세미 아이돌이 된 기분.
<laughs>
<laughs> 웃겼어.
아, 참 저희가 할 일이 많아요.
근데 왜 누워있냐고요? <laughs>
아, 이건 조금 쉬는 거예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지금 교민이랑 테디베어를 만들 건데 테디베어 영상은 교민이한테 올라갈 거예요.
맞아요.
저는 이 원단, 교민이는 이 원단.
이원장.
아주 프리티하겠죠?
너무 노동요가 잘 들리나요?
음량을 낮추면 돼.
<laughs> 배속해, 배속.
지금 저희는 테디베어를 만들다가 제가 보고 싶어하는 셔터를 같이 볼 거예요. 공포.
왜냐면 배고파서 닭발 시켜가지고 닭발 먹고 다시 할게요.
맞아요. 네. 규민이가 닭발을 사줬어요. 오늘 정말 많이 얻어먹네요.
먹고 못 사는 닭발. 같이 먹으러 가시죠. 주먹밥 해드릴게요. 오조 삼아.
네.
흘렸네.
넬름. 저희는 술을 못 마시는데 그래도 만난 기념으로 맥주 하나 샀어요.
주량이 정말 조금이거든요, 둘 다.
정말 맛있겠다.
너 셔터 보면서 먹다가 또 체하면 어떡하냐?
아니야.
이제 너 이거 하나하나 굴려 먹니?
이제 그럼 귀찮으면 그냥 먹어도 돼.
나는 그 대답을 원했어.
응.
그냥 퍼먹자 숟가락으로.
응.
끝. 추억의 KGB야. 컵 예쁜데.
응. 이런 컵에 마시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걸?
KGB를. <laughs> 기분이지 뭐. 와인 살까 했는데 무조건 남아.
응. 됐어. 맞아. 도지. 죽여?
아, 시원해.
규민아 정말 잘 먹을게.
멀려. 닭발에 미치다.
진짜 맛있다.
맵다.
너무 맛있어. 환상적이야.
행복해. 매워?
뭐가 맵다는 거야?
입술이 부었잖아.
뭐가 맵다고 그래?
참고로 난 하나도 안 매워. <laughs> 그러고 있는 거 좋나? 여러분도 치얼스 초대합니다. 영화가 화나서 못 보겠어요. 맛있다.
이 자세가 너무 편해요. <laughs>
아, 저걸 다 끌어온 게 개웃. 이거 개그만 아임? 진짜.
아이돌 컨셉.
애교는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제 오늘 저희의 여정은 마지막이에요. 닭발도 먹고 인형도 만들고
힘들었다.
비록 이렇게 됐지만 이름은 천사, 이름은 호팡이.
얘는 호팡이.
너무 피곤해.
자자.
<laughs> 그래.
미주야, 죽은 거 아니지? 아, 옷을 못 자겠어. 네, 안녕.
두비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두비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두비두비루빠 샬랄랄라 샬라. 두비두비루빠 샬랄랄라.
민지야, 민지야.
오씨.
<laughs> 일어나서 공원 가야지. 아, 개운하세요?
정말 너무해.
<laughs> 뭐가 너무. 잠깐만. 지금 시간은 2시 14분. <laughs> 너도 어이가 없지. 일어나!
저는 오늘 교민이의 옷을 입고 나가요. 겉옷은 제 거고요. 안에랑 나시, 바지 다 교민이 거.
제 클론이에요. 이제 저희는 공원에 갑니다.
어때?
하나도 안 떨려.
교민! 이거 사과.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Tu m'as dit, j'ai rendez-vous dans un sous-sol avec des fous. Ils vivent la guitare à la main du soir au matin. Alors je t'ai...
저희는 방금 맛있는 연어 덮밥을 먹고 왔고 오늘은 제가 교민이 옷으로 교민이 클론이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짐을 싸서 갈 거예요.
아, 힘들겠다 진짜.
괜찮아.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맞아. 와줘서 고맙다.
그래서 저희 파자마 파티는 여기서 끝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서 노는 거 찍을게요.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
Hier au soir, deux inconnus, et ce matin sur l'avenue, deux amoureux tout étourdis par la longue nuit. Et de l'étoile à la concorde, un orchestre a mis le cordes, tous les oiseaux.